이십 번. <clears throat> 좌표 평면 위에 두 개의 곡선이 있대. 지수함수의 절대값 그리고 지수함수. 자, 그때 서로 다른 두 점의 좌표에서 만나나 봐. 엑스 원, 엑스 투에서. 그때 하나는 영보다 작은 쪽, 하나는 영과 이 사이에 있도록 해주는 모든 자연수 k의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 그치? 자, 우선, 우선 이 그래프를 좀 그려야 되겠네요. 그죠? 음, 이 그래프를 좀 그리면 아까 전에도 잠깐 했던 그래프인데 어떻게 그려지지 쟤는? 음, 우선 그린 다음에 꺾어져 올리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 연습을 좀 해볼까요? 구의 x제곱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다고. 여긴 일이고. 그런데 얘를 세 칸 끌어내려. 하나, 둘, 셋. 그럼 마이너스 이를 지나겠네. 이렇게. 점근선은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근데 이 부분이 위로 꺾어져 올라간다는 얘기지. 근데 여기 값은 얼마가 된다? 어, 이분의 일이 된다. 그러면은 여기가 만약에 이분의 일이다. 그죠? 음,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여기 삼이니까 하나, 둘, 셋. 밑에 있던 점근선이 위로 가겠죠. 자, 요렇게 되는 그래프인데 요렇게 되는 거는 꺾어져 올라간 거니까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 마이너스 이 지나니까 이. 자, 그래프는 요렇게 되네요. 요렇게 내려왔다가, 그죠? 원래는 요렇게, 요렇게 가야 되는 건데 내려왔다가 다시 꺾어져 올라가지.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 삼. 여기는 이분의 일. 그죠? 근데 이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지? y는 이의 x승. 이런 그래프를, 이런 그래프를 어떻게 하나? k만큼, 마이너스 k만큼이죠. 좌우로 이동시킨다. 뭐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하나는 영보다 작은 쪽에서 만나라 그랬으니까, 자, 요쪽에서 만나야 돼. 요쪽에서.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영보다 큰 데서 만나게 되니까 여기를 요렇게 지나야 되겠네요. 요렇게. 그죠? 자, 그 다음 영과 이 사이에서 만나라는 얘기는 여기 이가 이쯤에 있을 거 아니야? 이. 요 이 대입하면 요점의 좌표가 뭐죠? 팔십일에서 삼 빼니까 얼마니? 구십구, 팔십일 빼기 삼, 칠십팔이 되겠네요. 이 점의 좌표는 이 콤마. 그지? 음. 그러니까 얘는 요 부분 좀 색깔을, 색깔을 써볼까요? 자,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여기서 만나야 되는 거고, 그지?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그 다음에 영보다 큰 쪽에서는 이쪽이랑 만나라는 얘기지. 이쪽이랑. 그죠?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 만날 일은 없겠다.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요보다는 큰 데서 만나야 되겠지. 즉 쉽게 얘기하면 빨간색, 파란색에서 만나세요 이 얘기야. 누가? 이렇게 생긴 놈이.
됐습니까? 음. 그럼 그렇게 되려면 y절편은 여기 위에 있어야 돼. 즉 영 대입한 게 어디다? 여기다. 영 대입한 이의 k승은 뭐보다는 커야 된다? 여기는 이보다는 커야 돼. 같으면 될까? 안 되죠. 영보다 작은 쪽에서 만나야 되니까. 같으면 여기서 만나는 거잖아. 됐나요? 음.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증가함수니까 k는 뭐보다는 크다? 일보다는 크다. 자, 그 다음에 이 대입한 값이 칠십팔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 칠십팔에 있으면 안 되죠. 이해됩니까? 그럼 여기다 이 대입한 이의 이 플러스 k제곱이 칠십팔보다 작으세요. 이런 얘기지. 그럼 얘가 이젠 이의 육 승이 되면 육십사구, 이의 칠 승이 되면 백이십, 이거 넘어가잖아. 그럼 이게 칠이 되면 안 되겠네요. 어디까지만 되는 거야? 어, 얘는 이의 육 승까지만 갈 수 있는 거지. 됐어? 어. 그럼 k는 사까지만 가겠죠. 사. 됐죠? 그럼 일보다는 크고 사보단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 삼, 사가 k의 답인 거고, 얘네들 뭐 하래? 어, 더하래. 구가 최종 답이 되겠죠.